자, 이번에 새로 나온 맵 노르트 홀란드라고 트레일러에도 나왔던 그, 자, 그 장면, 그, 그, 그 맵이죠. 한번 확인해 봅시다. 아마 이거는 또 나중에 슈팅 레인지로 이제 맵 이제 기본적인 공략법 같은 거 나올 것 같습니다. 자, 노르트 홀란트를 만나보세요. 자, 저희는 좋아요 수를 기준으로 워썬더에서 가장 인기 있는 전장인 유럽을 기록으로, 아, 기반으로 아, 잔담 지역에 위치한 노르트 홀란트를 만들었습니다. 이 전장의 경우 서로 유사한 부활 지점을 가지고 있으며 점령지를 향한 경로도 거의 동일하게 맞춰져 있습니다. 이에 더해 비교적 낮은 수심의 수로가 도시의 지름길로 만들어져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이 전장의 전반적인 게임 플레이 방식이 타이밍, 그리고 레이아웃의 기존 전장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. 조금 더 현대화된 디테일이 숨어 있고요. 어, 추가로 이 전장의 경우 가장 넓은 곳이 유럽 지방의 크기보다 작지만 어, 고랭크의 경우 가장 약간 더 공간감 있는 전투가 진행될 수 있을 것입니다. 자, 도시를 둘러보면 현대식 건물과 차량들을 확인할 수 있고요. 그 중에서 여러분들의 장비를 몰고 들어갈 수 있는 대형 쇼핑몰도 위치해 있습니다. 자, 이런 지역들이 있어요. 어, 실제 그 트레일러에도 나왔던 자리도 있죠. 보면 이런 지역도 있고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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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? 뭐 여기 다 부서지는 쇼핑몰, 여기. 자, 그리고 여기 트레일러에 나왔던 이 장면이죠. 여기. 자, 한 지역 주변에는 주변 건물을 비추는 붉은색 가로등이 있는 분위기 있는 장면을 연출한 곳도 있습니다. 그렇죠? 이런 것도 있죠. 자, 노르트 홀란드가 알파 스트라이크 업데이트로 나왔습니다. 자, 이 맵 어떻습니까, 여러분들? 저는 지상전 안 해서. <laughs> 끝.